뭐하냐, 니들 둘이서?
어, 다희야, 이거 마카롱 한번 먹어봐. 한나가 만들었는데 진짜 맛있다.
나도 부르지. 치사하게 너네 둘이서 하는 게 어딨냐.
너 뭐 만드는 거 귀찮다고 안 좋아하잖아.
이거 봐, 귀여운 게 꼭 한나 닮았지?
그래, 귀여워 죽겠다.
이게 그렇게 재밌대?
응, 나 이거 진짜 보고 싶었던 영화란 말이야.
난 영화관 답답해서 별론데.
어, 다희야.
뭐야, 한나랑 류은이 너희들 또 둘이 온 거야?
응, 한나가 영화 보여준다고 그래서 다희랑 범수도 영화 보러 온 거야?
영화 보러 올 거면 말하지. 나 기프티콘 많은데.
정말 아깝다. 그거 있었으면 한나가 용돈 안 썼을 텐데.
뭐, 뭐라고?
한나가 오늘 나 영화 보여준다고 용돈 남은 거 다 썼거든.
괜찮아. 영화는 역시 이 회차가 더 재밌지.
암튼 영화 끝나고 보자. 다희야, 범수야, 재밌게 봐.
얼마 전까지만 해도 한나랑 류은이는 나랑 더 친했는데 이젠 나 없이도 둘이 잘 논다 이거지? 그럼 난 뭐야?
아침 안 먹고 왔는데 류은아 고마워. 토마토 너무 맛있다.
어, 하나 남았네. 내가 먹어야지.
다희야, 넌 많이 먹었잖아. 하나 남은 건 한나 주자.
나는 세 개 먹었고 한나는 두 개 먹었거든?
그래 류은아, 이거 다희 주자. 다희야 너 먹어.
짜증나, 안 먹어. 나도 모르게 자꾸 화가 난다. 설마 내가 지금 한나랑 류은이의 사이를 질투하는 건 아니겠지? 아무렇지도 않게 넘어가는 거야. 쿨하게 평소에 나답게.
세상에 변하지 않는 게 어딨냐. 사람 맘이라는 거 그거 언제 변할지 아무도 모르는 거야. 당장 류은이 봐봐.
음, 그런가, 크크.
다희만 졸졸 따라다니다가 지금은 한나한테 달라붙어서 다희 걔는 쳐다보지도 않잖아.
맞아, 지금쯤이면 한나 걔도 즐기고 있을걸? 누가 누가 자기한테 더 잘하나, 크크.
야, 니네 말 다 했어? 니네 한나랑 류은이 욕한다고 동네방네 다 소문내고 다닌다?
어머, 우리가 언제 걔네 욕을 했다고 그래?
야 가자. 이러니까 네 옆에 아무도 없는 거야.
뭐, 뭐라고?
다희야, 뭔 토마토를 그렇게 많이 사?
한나가 토마토 좋아한단 말이야. 이따 한나네 집 갈 거야.
크크 다희 너 요즘 나보다 한나를 더 챙기는 것 같다.
할머니랑 둘이 사는 거 외롭지 않아?
처음엔 좀 힘들었는데 이젠 괜찮아. 아빠도 캐나다 가서 돈도 많이 벌고 행복해 보이시고.
아 맞다. 한나야, 나 너한테 줄 거 있는데.
어? 이게 뭐야? 반지네?
네 눈이랑 닮아서 샀어. 우리 이거 하나씩 나눠서 끼자.
일찍 왔네, 류은아.
응, 집에 일찍 가봐야 해서 먼저 왔어.
한나야, 나 토마토 싸왔어.
어떡하지? 류은이가 과일 도시락을 싸와서 너무 많이 먹어서 더는 못 먹을 것 같은데.